안녕하세요. 예, 오늘 또 좋은 날이기를 축원합니다. 어, 우리가 일상에서 자주 접하고 자주 듣는 말 가운데 화가 났을 때 어떡합니까? 어떻게 했으면 좋겠습니까? 이런 말을 합니다. 그렇습니다. 누구나 화납니다. 저도 화가 나지요. 화를 내고 싶어서 나는 게 아니고 조건 반사적으로 순간적으로 화가 나잖아요. 그러면은 화날 때 어떻게 해야 되겠느냐 해서 뭐 근본적으로는 오랫동안 나 자신을 관찰하면서 수행을 하다가 보면은 내 업이 일어나는 순간까지를 아마 알아차릴 수 있을 겁니다. 그렇지만 거기까지는 힘들고 당장 지금 어떻게 해야 되느냐 해서 몇 가지 방법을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우선은 화가 났을 때 알아차리는 게 중요합니다. 화를 낸다는 건 뭐예요? 어떤 상황에 대해 가지고 내가 조건반사적으로 확 끌려나가는 겁니다. 그래서 즉각적으로 이미 반응을 한 상태입니다. 반응을 한 상태가 내가 매우 화가 났습니다. 그러면은 하나의 반응이 일어났을 때, 하나의 행동이 일어나면은 그 다음에는 반드시 필연적으로 따르는 순서가 있습니다. 그죠? 그 행동에 맞춰가지고 짝짝짝짝 진행되는 절차가 있습니다. 알아차린다는 것은 그것을 일단 끊어버리는 겁니다. 흥분 상태에서 더 이상 진행을 하지 않겠다. 그럼 어떻게 알아, 어떻게 끊느냐? 알아차립니다. 뭐냐? 화가 나는 순간, 아, 내가 화가 났구나. 이, 이 자체를 알아차리는 겁니다. 화가 난 상태를 이어지는 게 아니고 화가 난 상태를 알아차린다. 내가 화가 났어요. 흥분 상태예요. 그죠? 마음에 안 들어요. 그래서 그 다음에 뭐를 하고 싶어요. 그래서 저 사람을 욕도 하고 싶고, 예? 저 사람을 좀 이렇게 깎아버리기도 싶고, 에이, 모든 거 관둬 이래버리기도 싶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그러지 말고 나한테로 관심이 오는 겁니다. 알아차렸다. 내가 화가 났네. 내 업 하나가 나를 움직이고 있는, 있네. 무엇 하나가 나를 이끌고 있네. 알아차립니다. 그 다음번에는 이것을 객관화시켜야 됩니다. 내 속에 수많은 나의 모습이 있습니다. 수많은 의지들이 있습니다. 그 가운데 하나가 이렇게 반응한 거예요. 그래서 이것을 객관화시켜서 왜 화가 났지? 하고 화가 난 요 과정을 살핍니다. 이 사람이 나한테 말을 잘못해서 그렇다. 이 사람이 나한테 보고를 잘못했다. 일의 진척이 내 마음대로 들지 않는다. 기준에 미달했다. 그죠? 이런 여러 가지 이유들이 있을 겁니다. 그러한 인과관계들로 한번 보는 겁니다. 결국은 뭐냐? 화가 난 상태에서 이어지는 에너지를 이렇게 구체적인 관계로 방향을 바꾼 겁니다. 우선은 알아차림으로써 나한테로 바꿨고, 그 다음번에는 일어나는 일로 바꿨습니다. 그 다음번에는 일에 대한 파악을 하고, 그 다음번에는 이 화가 난 상태의 나 자신에 대해서 다시 한번 살펴봅니다. 화가 나니까 내가 혈압이 오르는구나. 머리가 지끈지끈 가쁘구나. 숨이 가빠지는구나. 얼굴에 열이 나는구나. 그죠? 몸이 떨리는구나. 이런 여러 가지 나의 증세에 대해 가지고 이렇게 이름을 붙여봅니다. 객관화시켜봅니다. 그죠? 그래서 나의 증세, 내 몸의 변화에 대해서도 알아차린다 이거죠. 이렇게 알아차립니다. 이렇게 객관화시키다가 보면은 일단 화난 상태가 더 지속이 되지는 않습니다. 물론 갑자기 확 낮아지지는 않습니다. 더 지속이 되지는 않습니다. 이렇게 해서 일단은 이렇게 업된 상태, 흥분된 상태에서 진행되는 것을 이렇게 정지시켰습니다. 이 상태로. 그래서 이 인과를 살펴보고 그 다음에는 나 자신의 변화에 대해서 이름을 붙여보고, 그 다음번에는 이제 그래도 안 된다. 그죠? 이름을 붙이는 것도 잘 안 된다. 씩씩거린다. 그때는 이 시선 자체를 멀리 바꿔야 됩니다. 그죠? 이 업된 상태의 요 앞을 바라보고 있던 것을 멀리 바라보는 걸로 바꿉니다. 그래서 멀리 보는 거, 창밖을 보기를 원합니다. 책상 앞에 피씨를 보고 있었다면은 여기에서 시선을 더 멀리로 바꿉니다. 일단은 시선의 방향을 바꾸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멀리 갑니다. 우리 마음이라는 것은 우리 생각작용, 마음작용이죠. 마음작용은 참 특별해 가지고 시선 따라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왜? 마음은 항상 대상을 추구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대상을 추구해서 대상을 통해서 뭔가가 인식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일단 시선을 멀리로 바꾼다. 이렇게 합니다. 이런 식으로 일단 생각의 방향을 바꾸는 방법을 제가 세 가지를 말씀드렸어요. 일단 화난 상태를 알아차린다. 그 다음 화난 인과관계를 살펴본다. 그 다음번에는 내 몸의 변화에다가도 이름을 붙인다. 그리고 그 다음으로는 이제 멀리 바라본다. 그 다음에는 멀리 바라보면서 그 다음에 한 가지를 더 추가합니다. 숨을 쉽니다. 숨을 쉬는데 들여 마시는 숨보다도 내쉬는 숨을 길게 합니다. 뭐 단전호흡을 하자, 기순환을 하자, 뭐, 뭐 이런 거 다 소용없습니다. 지금 화나서 미칠 것 같은데 뭐 그런 거 언제 생각합니까? 그죠? 그래도 우리는 숨은 쉬고 살 수 있잖아요. 흥분 상태의 사람을 보면은 숨이 굉장히 가쁩니다. 그죠? 숨이 굉장히 가빠요. 그것을 의식적으로 길게 내쉬는 겁니다. 길게. 내쉬는 숨을 들이쉬는 숨엔 신경 쓰지 말고 일단 내쉬는 숨에만 길게 의식적으로 그렇게 해보는 겁니다. 그래서 숨을 길게 내쉽니다. 후 하고 숨이 나갑니다. 숨이 나갈 때 내 마음 속에 있는 이 뜨거운 열기, 이것까지도 같이 천천히 나가는 것을 느끼는 겁니다. 생각으로서 숨이 천천히 나간다. 뜨거운 열기도 천천히 나간다. 이것을 천천히 내보냅니다. 이 가슴 속이 뜨겁다 그래가지고 숨을 팍팍 빨리 빨리 들이쉬고 빨리 내쉬면은 안 됩니다. 빨리 해서 가라앉혀야지. 안 됩니다. 더 힘들어집니다. 그래서 숨을 내쉬는 속도를 자꾸 길게 합니다. 그러면은 들이쉬는 숨은 빨라도 좋고 늦어도 좋습니다. 그러다가 보면은 차츰차츰 들이쉬는 숨도 늦어집니다. 그러면서 생각으로 그렇게 느끼는 겁니다. 내쉬는 숨의 천천히 내쉬는 숨을 살펴보면은 코끝이 뜨거운 것을 느낄 겁니다. 이 뜨거움과 아울러서 나의 모든 업된, 흥분된 이런 감정도 천천히 빠져나간다. 열기가 빠져나갔습니다. 그래서 청량하게 되었습니다. 시원하게 되었습니다. 그 다음에 온 천지의 맑은 기운이 바로 백회를 통해서, 그리고 코를 통해서 천천히 들어온다.
그래서 맑은 게 들어오고 뜨거운 것이 나간다. 이렇게 내쉬는 숨을 길게 하면서 그렇게 뜨거운 기운이 나가는 것을 느끼는 겁니다. 이것이 가장 중요한 겁니다. 흥분 상태로부터 화가 났을 때로부터 관심 돌리기의 마지막입니다. 그러다가 보면은 우리는 몸과 마음이 하나이기 때문에 이 몸의 호흡을 따라 가지고 마음 자체도 흥분된 것이 밑으로 내려옵니다. 한방적으로 말하면은 수승화강, 그죠? 차가운 물기운이 머리로 올라가고 뜨거운 불기운이 밑으로 단전으로 서서히 내려오게 됩니다. 그렇게 내쉬는 숨을 길게 하는 것, 장출식이다 그럽니다. 길장자에다가 내실 축자, 출, 그리고 호흡을 한다, 식. 장출식을 하다가 보면은 뜨거운 기운이 나가면서 이렇게 업됐던 화가 천천히 내려오는 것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이제 화가 났다 그랬을 때 왜 이것을 어떻게 해야 되지? 어떻게 해야 되지? 생각에 끌려가지 마시고 일단은 정지시키십시오. 일 분 정지시킨다 그래서 판단이 늦어지는 거 아니다 이거죠. 오 분 정지시킨다 그래서 큰일 나는 것도 아니다. 그 일 분 사이에, 그 오 분 사이에 뭘 하느냐. 그죠? 일단은 내가 화가 났다는 것을 내가 나의 주인이니까 알아차려야 됩니다. 감정을 알아차리고, 그 다음번에는 일어나는 일을 알아차리고, 그 다음번에는 나한테서 일어나는 일도 알아차리고, 그 다음에는 시선의 방향을 바꿉니다. 생각 따라서, 시선 따라서 생각도 가기 때문입니다. 그 다음으로는 그러면서 아울러서 나의 몸, 내쉬는 숨을 길게 합니다. 이것을 연습을 하다가 보면은 일 분 이내에 할 수가 있습니다. 순간적으로 할 수가 있습니다. 존경하는 제 선생님은 화가 나는 순간에 아, 쏘갔구나 이 말을 했다 그래요. 내 자신의 내 업 하나가 내 전체를 끌고 가는데 그것에 내가 당했구나, 속았구나. 더 너그러운 나도 있었는데 조급한 나가 나를 끌고 간 거예요. 그렇습니다. 일시적인 흥분 상태, 화가 나는데 참기 힘든 거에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런 것은 수행의 가장 기초적인 작업입니다. 결국 수행이라는 것도 이렇게 일상에서 쓰기 위해서 하는 것입니다.
오늘 하루도 흔들림 없는 하루, 그리고 나 자신의 진정한 주인이 되어서 나의 감정도 내 마음대로 끌고 가는 자유자재한 하루를 축원드립니다. 우리는 조건반사 강아지가 아닙니다. 상황이 왔다 그래서 그대로 반응해야 되는 것은 아닙니다. 나는 나의 주인입니다. 행복한 하루, 평안한 하루, 흔들림 없는 하루를 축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